오늘은 이렇게 박스에서도 보여지듯이 숨길 수 없는 토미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거는 다 토미카 아니고요. N토이샵에서 제가, N토이샵은 타카라토미 한국판 들어오는 거는 정가대로 팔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기서 구입을 하세요라고 한 번씩 말씀드리거든요. 그리고 랜덤으로 5개씩 주문했고요. 이게 재고가 있을 경우는 여기에서는 항상 풀셋을 만들어서 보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용에 몇 번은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 거 외에는 거의 풀셋 만들어 주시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주문했는 게 요 토미카. 요 타카라토, 거기 N토이샵에서 판매하는 게 거의 국내산 제조, 그러니까 한국어로 적혀있는 그 토미카라고 한글로 적혔죠. 그렇게 국내에서 판매되는 게 많이 들어오는데, 요거 리틀 트윈스타 요 제품은 요렇게 보시다시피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다른 거는 한글로 돼 있고요. 제조는 베트남. 이게 뭐 이제 요거는 뜯어버리고 일단 요거를 봐야 되겠죠. 요거는 주문건당 한 개밖에 안 돼요. 한 개밖에 안 돼서 한 개만 샀거든요. 일단 개봉해보고 이쁘면은 오늘 한 개 더 사려고 미개봉 놔둘 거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보자, 몇 개 샀지? 둘, 넷, 여섯, 10개에 3,000원씩 해서 30,000원이거든요. 30,000원. 요게 지금 할인하고 있어갖고 5,700원인가 이래요. 근데 요게 지금 만약에 오프라인 가챠샵 같은 데 가면 개당 무조건 뽑는데, 랜덤 뽑는데 4,000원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세트로 판매하는 것들도 거의 4,000원씩 해서 판매해요. 그러니까 가챠 이거 그냥 풀셋 사실 분은 웬만하면 N토이샵에서 구입하세요. 일본에서 파는 금액 똑같이 구입 가능합니다. 요거는 제가 저번에 제가 요거 저 뭐지 히든토이 대구 가서 뽑았는데, 히든토이 아니다. 저기 토이도 가서 뽑았는데 토이도도 정가에 요 가챠 놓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3개 나왔어요. 연장으로. 그래서 이번에 풀셋 주문했거든요. 요렇게 있습니다. 어우, 씨, 노란 거 연장.
어휴, 이거는 퀄리티가 괜찮아요. 좀 묵직한 편이고, 귀요미. 요런 거는 당연히 모서리 이런 거 있을 수는 있는데 요즘에 3,000원 치고 3,000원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거잖아요. 제가 지금 이거는 키링으로 지금 만들어 놨는 건데 요게 그나마 퀄이 괜찮은 건데 이게 원래 정가는 2,000원인데 가챠샵에서 3,000원이거든요. 그럼 이 정도 비교? 이게 그나마 괜찮은 거예요. 키티 같은, 그러니까 요번 요때 시리즈는 굉장히 퀄이 좀 안 좋았어요. 이때. 그래서 그냥 무조건 키링으로 한다고 세트 구입을 했던 거거든요. 비교하면 3,000원짜리. 그리고 <laughs> 이게 뭐냐? 이번 요거는 본드 자국이나 이런 게 좀 있네요. 이렇게. 요것도 이거는 좀 키링으로 만들면 가방에 달고 다녀야 될 것 같네. 이건 좀 들고 다니기는 지갑이나 이런 데는 힘들고 가방에 들고 다니기는 괜찮겠네요. 그리고 여기 있다. 이거 애니 진짜 재밌게 봤는데 요거는 진짜 수집하시는 분들은 알린 쪽에다가 막 자글자글자글하게 많이 놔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한 세트만. 아, 이거는 토이스토리네. 이거 포크. <laughs> 요거는 한 세트만 있으면 될 것 같긴 해요. 요 노란 거 이것도 다 캡슐통을 버려야 되니까. 저 이거 처음에 가챠 빠졌을 때는 이 캡슐 이것도 모았었어요. 미쳐가지고. <laughs> 근데 정말 순식간에 제일 큰 비닐봉지 가득 차는 거예요. 그래 기겁하고 다 갖다 버렸잖아. 이 다 진짜 환경 쓰레기. 요렇게 3,000원짜리 15,000원 풀셋. 눈 너무 많다. 자, 누워있어 그냥. 그리고 요거는 새로 나왔는 산리오 가챠. 이거 이제 저기 오프 가서 4,000원씩 뽑기 좀 무서워. 이거는 요거예요. 요번에는 퀄이 저번보다 낫겠죠, 당연히. 아이고, 좀 낫네. 좀 많이 낫네. 요거 3,000원. 요거는 재고 있을 때 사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파스텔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뽑긴 하던데 지금 이거 품절됐더라고요. 파스텔이라서 많이 뽑긴 하던데 아, 퀄이 안 좋아, 퀄이. 요게 이번에 나온 거. 도색이 훨씬 낫다. 이때 공장 왜 그랬지? 이거 한 세트하고 요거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가챠는 2만원 이상 돼야지 무료 배송 쿠폰 다운받을 수 있어가지고 몇 개 더 사도 될 것 같고. 아이고, 요번에 훨씬 낫다. 도색이나 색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 귀여워. 이번에는 3,000원 좀 덜 아깝네.
확실히 산리오 이게 가챠샵 가도 사람들이 많이 뽑더라고. 남자들은 거의 귀멸 쪽에 붙어 있고 여자들은 산리오 쪽 붙어 있고 그렇더라고요. 아, 참 귀멸 비싸서 못 뽑겠어. 개당 5,000원씩 하니까. 에이, 이뻐. 아, 요번에 컬 괜찮다. 리멘트 얼마 전에 제가 이거 개봉했잖아요. 소품 그거 하는 거. 피크닉 쪽에 얘들 세팅하면 될 것 같아요. 얘들이 훨씬 낫다. 한 개. 눈앞에 두고도 한 개 찾고 있고. 이거 바로 주문해야지. 아, 귀여워. 이것도 좀 묵직한 편이고요. 뒤에 때는 있지만, 이거는 매직 블록으로 지워질라나? 뒤쪽이라서 다행이고 좀 묵직한 편이에요. 아이고, 훨씬 낫네. 훨씬 낫네. 얘도 있지 싶은데. <laughs> 이봐, 눈 빙시눈도 아니고 이거. <laughs> 아, 이번에는 인쇄 깔끔하게 잘 됐어요. 이렇게. 아유. 요번에는 무조건 추천. 이거 개당 3,000원이고요. 세트 하면 15,000원. 항상 얘기하지만 싼 가격은 아니지만 요즘 나오는 가챠, 저번에 나왔던 가챠에 비해서는 너무 퀄이 괜찮다. 그래도 뒤쪽은 공땜이 있을 수도 있다. 아, 딸기도 참 예쁘고 체리도 참 예쁘고 장미, 도넛, 얘는 뭐지? 꽃잎인가? 몰라. 하여튼 요렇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까볼게요. 제가 빨리 박스를 정리해야지 토미카 모았는 걸 보여드릴 수 있는데 참 안타깝네. 지금 안 그래도 토미카 꺼내놨는 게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이거는 디즈니 토미카 그냥 푸. 요거는 제가 거의 일본에서 샀는데 한국에도 이거 막 5,000원 뭐 이렇게 팔았죠. 빡치게 무겁게 들고 왔는데 요렇게 들었고요. 아우, 아 귀여워. 아, 이거 안 그래도 사진에 보니까 요 얼굴 얘 말 부분에 좀 많이 지저분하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아마 비싸게 못 받았는 것 같아. 좀 지저분하더라고. 그래서 아, 공때 믿겠다 싶었는데 말끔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도색하면서 안에 오돌도돌한 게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는 냄새 맡았는데 냄새는 안 나네요. 혹시나 해서. 예, 당연히 뭐 굴리면 가지. 땡기면 가는 게 아니고 그냥 굴리면 갑니다. 요거 귀엽다. 이렇게. 기존 토미카 나오는 시리즈하고 크기는 비슷합니다. 이렇게. 어쩔 수 없지. 요 토미카는 요 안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거의 나오거든요. 그 스타워즈나 뭐든 간에. 저 스타워즈도 다 있잖아요. 이렇게. 아, 요거 이쁘다. 요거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제 팝마트 몰리카 주인을 찾았습니다. 그 몰리가 주인이 아니더라고. 이게 이제 여기 오실 거예요. 제가 주인을. 오셨습니다. <laughs> 팝마트 이 몰리카에 딱 맞는 주인이 얘더라고요. 해골. 완전 손잡이도 잘 잡고요. 궁둥이는 살짝 뜨지만 요거 딱 관절 낮추고 다리 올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 얘가 딱이더라고. 하, 완전. 요거는 해골 피규어로 나온 건데 관절이 다 움직여요. 이거는 이렇게 관절이 다 움직여. 이것도. 그래서 제가 요거 좋아하는데 <laughs> 요 시리즈로 밥상, 화장실 다 나와 있거든요. 진짜 짱이야 이거. 얘한테 완전 짱이더라고. 그래서 얘 그 오토바이는 얘를 주기로 했어. 이렇게 매달리지 말고 엉덩이를 붙이세요. 제가 요거 다음 요 다음이 아니라 요 한, 요 보여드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말고 다른 오토바이 어제 뽀사 먹었잖아. 그거 한번 순접했는가 하고 보여드릴게요.
약하다, 약하. 풀모드 한번 앉혀볼게요. 야는 좀 힘드네. 약합니다. 그 이제 비싼 오토바이 이렇게 누워서 가는 거. <laughs> 결국엔 여기 끼워 보다가 똑 부러졌어요. 이렇게. 에이 진짜. 지금 순접을 해가지고 붙이려고요. 이런. 요렇게 어제 요 깔끔하게 붙여놨어요. 이게 왜 부러지냐면 여기를 연결을 안 해놓으니까, 만약에 이것도 모르고 지금 연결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똑 부러지는 거예요. 만약에 힘 줘가지고 잡겠다고 막 힘주면 요대로 똑 부러졌잖아, 어제. 그래가지고 이쪽에 여기 순간 접착제 해가지고 고정 잘 해놨어요. 안 빠져요. 이렇게 순접을 깔끔하게 했습니다. 이 오토바이도 한번 타볼까요? 태워볼게요. 짠! 얘가 이렇게 타겠답니다. 앉아서 가기 싫답니다. <laughs> 제가 이거 엎드려 갖고 타는 거 못 뽑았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타주고 있습니다. 엎드려서 타겠답니다. <laughs> 이렇게. 하여튼 저는 알리에서 만약에 할인되면 요거 뭐 추가 구입 생각해 보든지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그때 알리에서, 그때 언제지? 마지막으로 우리가 거기 사은품 있었던 기간 있었잖아요. 알리에서 팝마트. 그때 사은품이 또 안 왔다고 거기 얘기했잖아요. 안 왔는데 그게 자기네들이 미안하다 EMS로 보내줄게 해가지고 답변까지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한 달 넘게 안 와가지고 이번에 뭐 춘절도 지났겠다, 한참 지났겠다 해가지고 거기 채팅 또 했죠. 채팅 해가지고 그 아직 너희들 보냈나? 아직 안 보냈으면 사은품 다시 보내라. 그 메일 보내, 저, 그 쪽지 보냈더니 바로 답변 주더라고요. 아, 미안하다.
쿠폰으로 보상해줘도 되냐, 15달러 쿠폰 줄게. 그러길래 딴 말 안 하고 어야 알았다, 쿠폰 다 쿠폰 도 해가지고 15달러 쿠폰으로 그냥 받았어요. 거기 쿠폰 번호 받고 지금 뭐 그냥 낱개로 한 개 살지, 어차피 전부 다 무료 배송이니까 낱개로 한 개 살지 아니면은 그냥 뭐 몇 개 해가지고 살지. 하여튼 사은품 안 받으시는 분은, 못 받으신 분은 그냥 안 주나 보네 이거 하지 마시고요. 분명 그 행사 초기에 구입을 했는데 사은품이 안 왔다 그러면은 문의를 꼭 하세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 하는 거는 선착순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주문 시간하고 나오기 때문에 나 주문 시간 그거 확인하시고 뒤에 다른 분은 받았는데 나 안 왔다라고 하시면 사은품을 다른 주문에 같이 보내주든지 아니면은 쿠폰으로라도 줍니다. 저는 그래서 저번에 못 받았던 거 보보앤코코도 다 받고 디무 거도 다 받고 제가 주문했는 것보다 적게 받았지만 일단 다 챙겨는 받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가까이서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정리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이게 토끼 오토바이가 생각보다 작아요. 작아가지고 풀마한테는 맞네. 맞는데 토끼는 자빠진다는 거. 이거 분명 팝마트 이거 자빠지고 토끼하고 늑대하고 자립 안 되는 거 알 건데, 자립 안 되면은 교환 사유 아닌가? 멋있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추가 구입하러 가겠습니다. 끝!